여섯 번째 생일입니다. 노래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복종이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해.
구월 십팔일 복종이 생일입니다. 여섯 번째.
오래 살아, 오래.
음, 상이 조촐한 것 같지만 고단백 식품입니다.
건강한 생활 계속.
복종이 그거 먹어. 먹어. 두, 두부 케이크인데요. 이제는 사제 케이크를 먹이지 않기로 했어요. 생일 때. 건강에 너무 안 좋다네요. 연어와 한우입니다. 한우는 다 먹었네.
저 연어를 좋아해서.
얘가 다 좋아하지.
특히 연어 좋아해. 이리 돼가지고.
한우부터 다 먹었는데? 왜? 케이크 찾아?
진짜 됐거든. 어, 케이크 어디갔어, 케이크?
어, 두부. 두부는 이따 약에다 섞어줄게요. <laughs>
케이크 어디갔어, 케이크? 케이크 내놔라, 이놈들아.
복, 복종아, 아, 지금 케이크 찾으러 다녀?
<laughs> 어.
케이크 찾아.
케이크 찾으러 다녀야지.